네, 안녕하세요. 아, 날씨가 무척 추웠죠. 오늘은 조금 날씨가 풀린 것 같습니다. 오늘은요, 만리향과 천리향에 대해서 공부해 보고 싶은데요. 어, 제가 천리향과 만리향의 구분이 잘 안 되어서요. 어, 십이월 달에 천리향을 싸게 저렴하게 사가지고 왔답니다. 요것이 천리향이고요. 예쁘죠? 색상이 파릇파릇한 게 너무 예뻐요. 천리향입니다. 만리향은요, 이렇게 생겼어요. 제가 겨울에 십이월 이십일일 날 가지치기를 했는데 이렇게 싹이 났답니다. 아, 아, 싹이 그린그린하게 너무 예쁘네요. 겨울에도 가지치기 하니까 이렇게 싹이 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십이월 이십칠일 날 가지치기 하면서 제가 레몬을 먹고 레몬 씨앗도 이렇게 병에다가 심었는데요. 싹이 났어요. 너무 신기하죠? 레몬 씨앗 십이월 이십일일 오후 일곱 시에 심었네요. 그리고 그날도 개발 선인장을 물꽂이를 했는데요. 이렇게 뿌리가 내렸어요. 보이시죠? 참 신기합니다. 오늘은 이 두 아이를 화분에다가 예쁘게 심어야 되겠죠. 어떻게 커가는지 과정도 계속 지켜봐야 되겠고요. 음, 오늘은 제가 생강차에다가 모과, 유자, 대추를 넣어서 이렇게 마신답니다. 어, 만리향은요, 음, 물론 향이 만리까지 간다고 만리향이라고 하죠. 어, 만리향은 음, 오월달에 꽃이 피었고요. 향이 자스민 향 같았어요. 희고 하얗게 참 작은 꽃이 피더라고요. 분포는요, 우리나라 남해안, 제주도, 일본, 중국, 대만 등지에서 자생하는 아열대 상록식물이고요. 어, 향이 좋아가지고 이 가지와 잎을 가지고 샤넬 원료로도 사용된다고 합니다. 너무 비슷해가지고요. 천리향하고 만리향에 구분이 잘 안됩니다. 반그늘에서 꼭 키워야 됩니다. 햇빛에 노출되니까 아이가 조금 힘들어해서요. 반그늘에서 키웠답니다. 열매도 갈색으로 달려 있었는데 뭐 다 떨어지고 없네요. 천리향은요, 햇볕에 노출되면 잎이 뭐 터져 버린다고 하네요. 그래서 조심해야 될 것 같았, 같습니다. 어, 월동이 된다고 하는데요. 원래는 너무 추워가지고 제가 거실에다 들어와서요. 창가에 두었습니다. 이렇게 잘 자라네요.
올 봄에는 백리향도 사서 제가 키워보고 싶은데요. 음, 기대됩니다. 물론 백리향과 천리향은 꽃꽂이가 가능하고요. 제가 어,